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썸에이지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죠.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주말 이틀 동안 지금까지 썸에이지에 관한 모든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피디에프 파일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한번 해드렸는데, 썸에이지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죠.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사업도 신사업이지만 썸에이지의 차트 자체가 심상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여드리는 전문가이자 리스크적인 부분들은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썸에이지 차트 땡겨 보시면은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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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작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번에도 주가가 점상으로 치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 사실상 우리나라가 아무리 기대감으로 선반영으로 주가에 포함이 된다라고 할지라도 원래는 게임 플랫폼이었던 회사가 블록체인 가상화폐 신사업을 추가했다라고 할지라도 지금처럼 가파르게 올라갈 만한 호재거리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기업 자체가 재무 안정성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이십이 년에는 이백십사억 원, 이십삼 년에는 백이십사억 원, 이십사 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육십억 원 단기 순 손실을 봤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이 갑자기 암호화 자산 매매 및 중개업, 여러분들 냄새가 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게임 중에서도 알피지 게임으로 유명했었던 기업입니다. 이 알피지 게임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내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저 좋은 장비 아이템을 착용하면서 레벨업을 하고 보스를 잡고 내 캐릭터를 성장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요즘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이러한 게임들 아이템 하나가 현금적 가치로 백만 원, 천만 원, 일억까지도 우습게 넘어가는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게임 아이템이 이마만큼 고가에 거래가 되는데 뒤에서 몰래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놓고 내가 게임을 하면서 채집을 한다던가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벌어들인 게임 머니를 코인으로 바꿔줄 수 있다라면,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면 했던 코인이 바로 과거에 루데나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갑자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루데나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코인 이십삼 년도 기사입니다. 여러분들 드라마 대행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손나은 씨가 나왔던, 나름 시청률이 좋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 대행사라는 드라마에 제작 지원이 들어갔었고요. 제이티비씨 드라마 신성한 이혼, 조승우 씨가 나왔던 드라마에 제작 지원이 들어갔었던 코인입니다. 실제로 이 년 전 기사들 보시면 게임 얘기밖에 없죠. 게임파이 사업, 유럽 피투이 게임 배틀버스와 맞손, 메타클래시와 손잡았다, 게임 관련된 얘기밖에 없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인 코인원에 상장이 돼 있었었던 코인이거든요. 하지만 그 코인이 이십삼 년 말쯤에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코인원에 실제로 상장이 되어 있었고 지금은 대규모 단체 고소를 진행한다라고 하네요. 이 글은 이십사 년 작년 팔월달 글입니다. 자, 현재 썸에이지가 가상화폐 코인으로 하려고 하는 사업과 비슷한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과거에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든 과거에 이런 코인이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썸에이지가 꼭 나쁘다라는 기업은 아닌데 우리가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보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바로 저 강프로가 여러분들에게 이 썸에이지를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었다라는 거죠. 야, 이렇게 위험할 수도 있는 코인을 왜 추천 종목으로 주냐.
여러가지 고려해야 될 부분도 맞은 것도 사실이지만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일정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겠죠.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이라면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뭐만 기대감만 주머니로 챙겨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불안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점상으로 올라갔었을 때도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았는데 가격도 이백오십 원짜리가 칠백삼십 원대까지 올라왔어요. 가격대가 천 원도 넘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쁜 마음을 먹으면 보여주기식으로 주가를 올리기에는 어렵지 않다라는 뜻이고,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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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치고 올라갔었을 때 거래량 자체가 미비하다. 이번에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었을 때도 거래량은 많지 않았고 수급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 한 놈만 샀나? 뭔가 이상하죠. 자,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차트라는 것도 개미와 세력들의 심리를 도표화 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미래를 대변하고 있지는 않지만 과거를 보여주고 있죠. 과거를 잊은 민족한테는 미래 따윈 없다. 무조건 맹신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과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비할 수는 있지 않겠습니까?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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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르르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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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 맞춰서 짜르르르, 과거처럼 똑같이 진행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혹시나 이 기업 자체가 본인들의 욕심으로만 의해서 주가에 압력을 가하고 있는 상태라면 정말로 욕심 부리시다가 고점에서 물려 계셨을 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면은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은 몰라도 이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었던 종목이고 앞으로의 일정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과거에 씨씨에스 관련해서도 남들이 작전준이 아니는 얘기가 많았어도 저는 확실하게 에이피에스 결과 발표 이전에 매도하고 어깨 높이에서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오일날 임시주총을 열어서 이것저것 얘기 많이 하고 했습니다만 결국 중요한 건 게임 플랫폼 회사가 이제는 가상화폐 신사업을 추가를 한다. 근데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섹터일 뿐만 아니라 근 삼, 사 년 동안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던 기업이 남들이 혹할 만한 블록체인이라든가 가상화폐 코인 이런 자극적인 섹터를 영위하려고 한다면 과거의 차트가 이상하게 흘러갔었고 비슷한 내용의 상장 폐지가 됐던 코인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조심할 필요는 있다. 하지만 썸에이지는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놓치기도 아까운 종목임은 사실이다. 그렇다면 결론, 결국 강프로의 매도 타점을 따라와라. 욕심 부리다가 큰 코 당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